김다온이 읽어주는 아기돼지 삼형제. 옛날 적에 아기돼지 삼형제가 살았어요. 아기돼지 삼형제는 저마다 새 집을 짓기로 했어요. 첫째 돼지는 집 짓는 게 귀찮아서 가벼운 집으로 대충 집을 지었어요. 둘째 돼지도 나무에 목만 땅땅 박아 뚝딱 집을 지었어요. 셋째 돼지는 튼튼한 집을 짓고 싶었어요. 벽돌을 하나하나 쌓아 정성을 다해 집을 지었지요. 얼마 안 있어 늑대가 첫째 돼지는 집 문을 두드렸어요. 아기 돼지야, 멋진 집을 지었구나. 들어가서 구경 좀 해도 될까? 안 돼요. 저희 잡아먹으려고 그런 거 다 알아요. 늑대는 약이 바짝 올랐어요. 문을 안 열면 입김으로 이 집을 날릴 테다. 늑대는 숨을 크게 들이마셨다가 입김을 후 불었어요. 그러자 정말 집이 날아가 버렸어요. 첫째 돼지는 서둘러 둘째 돼지네 집으로 뛰어갔어요. 그런 늑대는 그 뒤를 바짝 쫓았어요. 아기 돼지들아, 빨리 문 열라니까. 싫어요. 한 발짝도 못 들어와요. 화가 난 늑대는 또다시 숨을 크게 들이마셨다가 마셨어요. 늑대가 입김을 후 불고 콧김을 훅 내품자 이번에도 집이 날아가 버렸어요. 첫째 돼지와 둘째 돼지는 셋째 돼지네 집으로 도망쳤어요. 늑, 늑대가 들어오면 어떡하지? 무서워. 형들은 뭘 그렇게 무서워해? 우리 집은 워낙 튼튼해서 끄떡도 없다, 끄떡 없다고. 한꺼번에 돼지 세 마리를 울컥할 수 있겠군. 하하. 늑대는 셋째 돼지네 집 문 앞에 서서 군침을 삼켰어요. 예슬아, 어서 문 열어. 안 그러면 이 집을 날려버린다. 흥, 그럴 수 있으면 어디 한번 해보세요. 셋째 돼지의 말에 머리끝까지 화가 난 늑대는 배에 힘을 잔뜩 준 뒤 입김을 후 불었어요. 하지만 아무리 세게 불어도 집은 꿈쩍도 하지 않았어요. 얼굴이 부르락 푸르락 달아오는 늑대는 셋째네 벽돌집 지붕에 올라가 소리쳤어요. 굴뚝으로 들어가서 너희를 꼭 잡아먹고 말 테다. 늑대가 굴뚝으로 들어온대. 굴뚝 속으로 뛰어내린 늑대는 펄펄 끓는 물에 풍덩 빠졌어요. 아, 뜨거워! 으악! 늑대 살려! 늑대는 비명을 지르며 집 밖으로 뛰쳐나갔어요. 고마워, 막내 돼지야. 네가 튼튼한 집을 지은 덕분에 우리가 살았어. 아니야, 뭘. 우리가 함께 늑대를 물리친 거잖아. 그 뒤로 아기 돼지 삼형제는 더 튼튼한 집을 지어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어요. 친구들, 재밌었나요? 친, 김다온이 읽어주는 구연동화 이 편을 기대해주세요. 안녕!